자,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삼백오십 페이지 여호수아서 이십 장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오십 페이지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자, 우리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여호수아서에는 세 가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을 했는지 그 정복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그 정복 전쟁이 끝난 후에 그 땅을 또 어떻게 배분했는지 땅의 배분 문제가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록된 것이 이제 도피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도피성에 대한 내용은 이미 오늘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도피성을 마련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살아있을 동안에 요단 동편에, 그러니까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오지는 못했죠. 그렇지만 그 모세가 살아있는 동안에 요단 동편에 그 몇 지파가 거기에 땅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을 위해서 도피성을 세 군데 만들어라. 그래서 세 군데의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거기에서도 도피성을 세 군데 만들어라. 그래서 총 여섯 군데의 도피성을 이제 이스라엘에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도피성에 대한 내용이 이제 오늘 기록이 돼 있는데, 이 도피성은 말 그대로 도피할 수 있는 그 마을입니다. 어, 근데 이 도피성 제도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고엘 제도라는 그 당시에 유대인들 사이에 있었던 그 고엘 제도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고엘 제도가 제일 잘 나타나 있는 것이 성경의 룻기죠. 룻기에 보면 보아스라는 사람이 그 룻에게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아주는데 그 자식이 자기의 이름으로 어, 그 계보가 이어지는 것이 아니고 원래 자기의 가장 가까운 친족이었는데 죽어버린 그 남자를 위해서 대신 결혼을 해줍니다. 이 고엘 제도는 다른 말로 기업 무르기 제도라고 돼 있는데, 어, 그 당시에는 국가에서 만든 사회보장제도 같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족들 간에, 가까운 사람들 간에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서로의 재산과 생명과 가문을 보호해주는 그런 불문율과 같은 제도가 고엘 제도였어요. 근데 이 고엘 제도는 뭐 친척이 땅이, 돈이 없어서 땅을 팔, 판다든지 하면 그 땅을 다시 친족 중에서 제일 부유한 사람이 사줘야 하고 뭐 이런 제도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누가 자기가 가장 가까운 사람이 죽었다면 그 가, 가장 가까운 친족이 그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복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고엘 제도예요. 그래서 누가 죽었다 하면 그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그 원한을 갚아줘야 되는데, 문제는 고의적으로 죽인 그런 경우가 아니고 실수로 죽인 경우가 발생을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산에 나무를 하러 갔는데, 같이 나무를 하러 갔는데 도끼를 사용을 하다가 갑자기 도끼날이 빠져서 같이 간 사람이 죽, 어, 죽게 되었다. 그래도 고엘 제도에 의하면 그 죽은 사람의 가장 가까운 친족이 복수를 할 권리가 생깁니다. 그런데 만약 그런 복수가 계속 이어진다면 끝없이 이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도피성 제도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자, 도피성에 갈 수 있는 사람은 삼 절에 나와 있죠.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부지 중에 죽였다 할지라도, 고의로 죽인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실수로 죽였다 할지라도 그 죽은 사람의 가장 가까운 사람은 복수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겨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복수로부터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성읍들 중에 하나로 이제 가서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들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해라. 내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서 이리로 왔습니다. 난 참 억울합니다. 실수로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을 저질러서 실수로 사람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전적인 실수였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로 그거, 그 죄로부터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그 성의 장로들이 그 사건을 잘 들어보고, 아, 이 사람은 실수로 죽인 것이 확실하다, 그렇게 판단이 서면 그 사람을 이제 도피성 안으로 어, 들어오게 해서 그곳에서 거주하게 합니다. 그리고 어, 다른 사람이 그 사람에게 복수를 하러 쫓아온다 할지라도 절대로 문을 열어주지 않고 서로 만나지 않도록 보호를 해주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도피성 제도입니다. 자, 어, 이 도피성은요, 그 여섯 군데가 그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이라는 그 땅 자체가 그렇게 큰 곳은 아니거든요. 강원도보다 조금 더 큰 땅인데 거기에 여섯 군데를 만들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어느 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 할지라도 하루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건이 알려지면 그 복수자가 또 복수를 하러 올 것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몸을 피할 수 있도록 여섯 군데를 마련을 해주셨고, 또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반드시 길을 잘 닦아 놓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도피성에 간, 그 간 사람은 반드시 그 보호자와 같이 있어야 했어요. 그 보호자가 누구냐 하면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이 죽기 전까지는 그 도피성에서 나올 수가 없었어요. 혹시 그 전에 이제 재판이 벌어지면 그때는 또 나올 수가 있었는데, 그 육 절에 그런 말씀이 있죠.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해야 한다. 그런데 만약 대제사장이 죽어서 새로운 대제사장이 그 뒤를 잇게 되면 그때는 이제 이 사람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고 피해 복수자들의 모든 권리가 다 소멸되고 마는 것이죠. 이것이 도피성이란 아주 독특한 제도였습니다. 자, 이 도피성은요, 우리에게 뭘 알려주시냐면 이 도피성 제도는 예수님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제도예요. 대제사장이 죽어야지만 죄에서 그 죄에서 풀려날 수가 있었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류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돌아가셔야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예표적으로 이렇게 보여줍니다. 자, 도피성의 네 가지 특징 다시 말씀드리면, 첫째는 접근하기 쉬워야 한다. 두 번째, 그곳에 가면 안전해야 합니다. 안전하게 지켜 보호해줘야 되고요. 그곳에는 도피성은 다른 곳과 구별되어 있죠. 일반 사람들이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개방성인데, 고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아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은 누구든지 그 도피성으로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 안전성, 구별성, 개방성 이렇게 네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었어요. 또 하나, 또 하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여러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서 땅을 배분받지 못한 지파가 있죠. 레위 지파는 땅을 배분받지 못했습니다. 그럼 레위 지파는 어디에서 살았을까요? 레위 지파는 각 지파가 받은 땅에서 일정한 부분을, 일정한 마을을, 몇몇 마을을 레위 사람들이 거주할 목적으로 떼어줬습니다. 그래서 그 레위 사람들이 받은 성, 성의 개수가 마흔여덟 개예요. 그러니까 열두 지파로부터 마흔여덟 개의 성을 받아서 레위 사람들이 거기에 나누어 살았어요. 근데 여기에 기록된 도피성 여섯 군데가 전부 다 레위 사람들이 분배받은 그 성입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에는 누가 살고 있는 것이죠? 레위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레위 사람들. 자, 레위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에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이 찾아가서 그것이 실수라는 것이 밝혀지면 거기에서 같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레위 사람들은 무엇을 돕는 사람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하는 것을 돕는 사람들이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목적을 위해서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에서의 삶은 제사 드리는 삶이죠. 그런 삶은 안전을 보장받는다. 다른 말로 해서 이 도피성은 아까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누구든지 예수님께 피하, 피해서 예수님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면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고, 또 그 예수님을 섬기는 삶은 제사 드리는 삶이다. 구약의 제사는 신약의 예배로 이어졌죠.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예배 드리는 삶은 사실 우리가 영적인 도피성에 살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가 영적인 도피성에 살고 있다는 그 의식이라든지 또 그 진리의 말씀이 없다면 사실 이렇게 항상 변화무쌍한 이 세상에서의 삶이 불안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안전한 도피성에 살고 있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독특한 구약의 제도, 이것이 우리 예수님을 우리에게 미리 예표해주는 그런 내용이다. 오늘 여호수아서 이십 장을 통해서 도피성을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자, 또 같이 기도로 나아가.